ちょっと待ってください。すぐ行きます。
말투가 한국인인 것 같은데요.
ちょっとちょっと待って。
오케이.
<laughs> 포기했네. <laughs>
멋진 착지였어.
사실 피킴 나오면 풀템이거든요. 진짜 풀템이거든요.
저기 가까이 있다. 총 쏘는 중. 다들 진정하자. 이미 다 여기 공격받고 있어.
아마테라스.
적 쉴드를 부쉈어. 적 쉴드를 부쉈어.
어우, 야, 너한테 턴 있었다.
적 쉴드를 부쉈어. 막 충전 중.
까꿍.
여기 돌머리 하나.
오.
쉴드 충전할게. 적 쉴드를 부쉈어.
오, 야, 이거, 야, 좀 맛있는데? <laughs> 이제 점점 가면 갈수록, 지금 서울에 적응하고 있다고. 큰일 났어, 이 녀석들. 서울로 오신 계기. 저 서울로 간 거를 얘기하면은 조금 웃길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운동하러 왔습니다. 여기 뭐 방송하시는 거나 유튜브 하시는 또 이제 운동 파티가 있거든요. 거기서 이제 운동 알려주는 친구도 있고 해가지고
이 집 짜장면 잘하네요.
다 같이 운동을 합니다. 그리고 맛있는 밥을 먹으러 갑니다. 그래서 먹으러 왔습니다.
난동꽃들이 떨어져 나갔어. 다른 군대가 머리를 밀고 들어온다. 적의 쉴드를 부쉈어. 적들을 쓰러뜨렸다. 장전 중. 쉴드 충전할게. 다른 군대가 머리를 밀고 들어온다. 적의 쉴드를 부쉈어.
근데 이제 여러분들 좋은 사람들과 좋은 걸 먹으며 운동을 하면 정말 기분이가 좋다는 사실 아시나요?
난동꾼 하나가 쓰러눕혔다.
적 쉴드 부쉈어. 아. 링 시간은 45초 남았. 쉴드 충전 중.
조졌다 이거. 아유 아유, 아 까비. 옆으로 튀어나갔어야 되는데 아깝다잉. 그리고 황금 녹실이었어. 부활하니까 피가 100이야. 안돼. 이럴 수가. 아주 든든하구만 이 친구. 사실 그리고 욕심도 부렸어. 적당히 하고 올라가서 빼면 되는데. 그래서 서울 온 게 좀 아다리도 좀 맞았던 것 같아요. 제가 이제 27도 됐고 제 동생들이랑 제가 7살 차이 나거든요. 동생들도 이제 성인이 돼가지고 그냥 타이밍 맞아가지고 예, 싹 나오게 됐습니다. 여자친구 생겼냐고? 헉! 그게 무슨 말이니? 내가 <laughs> 자취를 한다고 해서? <laughs> 그게 무슨 말이니? <laughs> 지금 혹시 방음부스 문을 열고 나가면 혹시 누가 있는 거니? 너 혹시 지금 동거 중인 거니? 밖에 나가면 오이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뭐야 이거? 춥고 배고프고 잠 오는데 돈은 없는 가난한 인생. 아 슬프다. <laughs> 한쪽 분은 자네가 날 속이고 경량탄을 다 가져가는 건 괜찮고?
이번 챔피언입니다.
네요.
저쪽에 적이다.
아 이분 겜자랄. 랜딩 맛있는 거 보소. 근데 왜 여기 별로 안 오냐? 다 겁쟁이가 되어버린 거야? 왜 안 와? 완스가드 on! 하나!
적 쉴드를 부쉈다.
둘! 셋! 반대쪽에도 있을 텐데? 반대쪽에 왔구나.
이쪽에 난동꾼이다.
잡아, 잡아, 잡아.
장전 중.
저 지하에 있는 애들 구속시켜야 돼.
링은
으! 올라가! 미라지는 안 돼, 미라지는 안 돼. 다른 건 다 돼도 미라지는 안 돼. Horizon, Horizon, cure please. 이쇼니 다운, 이쇼니 다운.
자, 여기 중력장치 친구들.
아니 진짜 치킨쿤이에요?
<laughs> Let's go!
목표를 찾았다.
후! 자, 이제 다른 데 가볼까요?
챙겼어. 저쪽에 괜찮은 전리품이 있으니.
수류탄 내꺼!
둘 잡았다.
Let's go! 3명 다같이! 후! 풍선 let's go! 자, 목표는 태양 광시설. 시체 많음 준비. 오케이, 부활하러 간다. 저거는. 이쪽 let's go! 포탈염.
가깝다.
확가다 확인.
이쪽에 적이다. 조심해. 수류탄이 포털이 설치돼.
Wingman legend! <laughs> 딴 팀도 있다, 딴 팀도 있다. 집 먹자, 집 먹자. 사실 내 wingman이 레전드여서 그래.
적과 접촉한다.
뭐야, 너 누구야? 넋이 나갔어. 날 좀 봐. 두 squad, 두 squad.
최소 3팀.
오케이, 세 팀. 여기 피라미드 아까 go. 피 채우고 오셔. 먹은가? 이 wingman이 갑자기 안 맞기 시작했어. 오케이, 고스. 이분 어디 계셔?
딴 팀도 있는 것 같아.
여기 있구나.
옥상, 옥상.
역각 잡음, 기달. 감.
옥상 크랙.
여기도 crack.
크랙 나팀 먹음.
Last one.
적을 쓰러뜨렸다.
곧감. 옥상. <laughs> 저기 안 맞아. <laughs> 절대 총을 천천히 쏴. 자존심을 굽히고 천천히 쏴야 될 것 같은데요. 배터리 플리즈. 배터리.
없는데.
오케이, 아무도 없어. 하게 let's go. 없음 말고.
페이지 캐.
적 발견.
여기 시공염. 이리 오도록 해.
포털이 준비됐다. 적과 접촉한다. 테르밋 수류탄 투척. 적과 접촉한다. 적이 가까이에 있다.
아이, 죽이고 싶어.
링까지 10초.
저 왼쪽으로 붙을 수 있음.
링이 축소됩니다.
크레이버다 비상. 저기 어차피 나와야 되거든요. 우리 들어가자. 쟤네들이 오게 해. 게임 징그럽게 해. 크레이버니까 직선 조심. 나였던 거임. 조심하는 거는. 호라이즌 딸피. 레이스커 last one.
나이스.
구속시켜.
나이스. 자, 이제 막파 찾으러 가죠.
저기 케어 패키지다.
저기 엘스타였던 것. 있다!
포털이 설치했어.
하나 100.
적 쉴드를 부쉈다.
어, 엘스타
아마테라스. GG.
와, GG.
GG.
스고링, 수고염.
역시. 버스 달달하고.
아, 형님 팬입니다.
감사합니다.
당신이 에이펙스 챔피언입니다.
가자. 다이브. 와, 비상. 동료를 버린 거냐? <laughs> 난 버리지 않았어. 날라갔을 뿐이야. 동료를 버리지 않았어. 안녕히 가세요.
퍼스트 블러드 감수해야지.
자, 다음.
쉴드를 부쉈어. 다음 링이 꽤 머네.
뭐 왜 안 맞아? 왼쪽 오른쪽 다 있어. 우, 자연스러웠어.
장전 중. 쉴드
어휴, 쫓아오는 건 자연스럽지 않은데. 우. ちょっと待ってください。すぐ行きます。 코리아라 그러는데? No, Japanese.
점제.
말투가 한국인인 것 같은데요.
ちょっと応援しないで.
총 받고 있다.
아, 나 죽어. 오, 온다. 야수가 온다. ちょっとちょっと待って.
오케이.
치료 중.
<laughs> 포기했네.
가야겠어.
<laughs> 그거 알고 살린 거임. 그러니까 여기 지옥임.
우리 과학자들이 악당이라 부르는 건 발견. 적의 쉴드를 부쉈어. 군대의 절반이나 이 정도면 친구.
뭐야? 아, 살리는 게 여기구나. 나 미라지 잡은 줄?
저쪽에 적이다.
딴 팀 이루요. 긴장, let's go.
회복하고 갈게요.
오카이.
거야? 여기 쉴드를 부쉈어. 사격 중. 여기 돌.
Let's go. 스캔 お願いします. 밥부터 먹어, 밥부터 먹어. 오케이. 그리고 이슈니 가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케이. 제가 피 더 많으니까 제가 먼저 갈게요. 하나, 둘, 셋, 갈게요. 가자, 가자, 가자.
아, 여기
이 녀석 동료를 구하러 갔다. 바로 따라와, 따라와.
쉴드 충전 중.
모르겠어요.
저게 적이다.
두 팀. 오케이, 눈치 가스. 뺐다.
저쪽에 바보 하나 있다.
오른쪽 잡죠? 뭐 여기도 없나?
누군가 여기서 전리품을 획득했다.
있었던 것? 아, 또 지나갔네, 사운드가.
저기 케어 패키지다. 난동꾼 하나 발견. 좋아, 치는 중. 우리 궤도에 바보 하나.
두 팀, 두 팀. 봤나?
저기 가까이 있다.
One enemy. Solo, solo.
어우.
아우, 질 왜 이리 약해, 이거. <laughs> 카빈! 카빈 왜 이리 약하냐고.
우리 과학자들이야. 정말 총 쏘는 친구들 돌머리 하나 발견.
건물 먹자. 건물 올라가야 돼. 뒤로 빼서.
이쪽은 어때?
기어오도록 헤이!
쉴드 충전 중. 다른 군대가 머리를 밀고 들어온다.
1층에서 올라오고 있어요.
장전 중. 나한테 실드 충전할게.
저는 신경 쓰지 마세요. 두 팀이다.
아,
아, 안 돼. 도망갈 방법이 없어. GG.
아, 죄송합니다.
아이, 아닙니다. 좋은 밤 되십시오.
아, 안 보여가지고 제가.
아이, 괜찮아요, 괜찮아요. 좋은 밤 되시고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요. 결혼하셨나요, 혹시? 솔로인 걸로. 아니, 요즘 유부남 아저씨들 사이에서 에이펙스 레전드가 굉장히 유행한다는 사실을 혹시 알고 계신가요, 여러분들? 목소리가 되게 점잖으셔가지고 나이가 좀 있으신 줄 알았지, 나는. 나 같은 인터넷 말투가 안 느껴지잖아.
고민이야. 내가 램페이지를 요즘 좋아하긴 해. 하지만 윙맨을 개못 쐈으니까 윙맨을 쏘는 게 낫지 않을까?
여기 저쪽에 멍청이 하나 발견.
여기 있다.
놈들이 날 쏘고 있어. 적
집중해. 윙맨 집중해.
쉴드를 부쉈어.
아니 뭐 게임 뭐 얼마 하지도 않았는데 어?
나갔어.
<laughs> 어우 집중이요.
저게 저기다. 쏘는 중. 멍청이들이 날 쏘고 있잖아.
아 뜨거다. 후! 와 램파토다 램파토. 고수.
어젯밤에 랭크 게임에서 일본인 커플이랑 매칭됐는데 보이스 끌 줄 몰라서 꽁냥대는 거 다 들으니까 에펙 접고 싶어졌어요. 어떡하죠?
당신도 커플이 돼서 에이펙스 레전드를 즐기시는 건 어떠신가요? 그것 또한 방법이 아닐까요? 어때요? 참 쉽죠? 저는 이미 수많은 누나들과 에이펙스 레전드를 즐겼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 여러분들 그 커플 그 좋은 거 아니야. 그리고 다 그 여유 있을 때 하는 거야. 여유 있을 때. 어? 여러분들 지금 여유 없으시잖아요. 그쵸? 그래서 그런 거야. 여유가 지금 없어가지고. 나도 여유가 없어서 개추. 방송하느라 바쁨 개추. 여러분들도 저 시청하시잖아요. 바쁘잖아요. 개추.
난동꾼 하나 발견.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제발 손을 위로 올려. 뜨아.
적 쉴드를
나 지금 좀 패드 같아서 샷 쏘는 거. 혹시 너 걸치는 방법 아니? 모르는구나.
내가 머리를 밀고 들어온다.
이요씨. 곧감 곧감. 출발했어 출발했어. 우.
장전 중. 적 제거 완료.
아까비. 근데 방가령이 너무 잘한다.
탄약이 필요해.
또 어딨어? 누구야 차라 쏜 거? 어여여여여여 비상!
우리 궤도와 많아.
올림푸스 차지 라이플 발견!
실드 충전 중.
너 혹시 위로 올라왔니?
내가 도와줄게.
아니구나. 잘 쓸게. 아, 잡은 거구나. 야, 방갈이 너무 잘하는데? 적당히 잘해.
적 쉴드를 부쉈어.
아니, 이 녀석이 너무 잘해. 오른쪽. 동료를 버린 거냐? 그렇게 도망간다고 살 수 있을 것 같아. 동료와 함께 가라. 어, 1층에 있다. 왼쪽으로 나오겠다.
저기 케어 패키지다.
어, 다른 파티다. 오히려 좋아. 야, 방갈이 진짜 잘한다. 또 잡았어. 어, 나 이거 잘 안 보여. 야, 이거 뭐야? 너 방갈 너 누구야?
다 잡았다. 놈들이 날 쏘고 있어.
아니, 쌍망치가 아니라 그냥 캐리 머신이 와버렸는데? 아마테라스. GG. 아, 근데 아유, 또 잡은 것 같은데? 니가 왜 이리 잘하냐? 어? 내가 다 잡으려 그랬는데. 고수. 최고수.
당신이 에이펙스 챔피언입니다.
아니, 이거 이분 저와 동급이거나 아니면 그 이상이신데요? 되게 잘하는데? 어, 왜 안 나가 이 사람? 어, 나와 같은 생각. 어? 잠깐만. 서로 좀 치는데 이 생각하고 있네 지금. <laughs> 어? 맞는 것 같은데 맞지? 여기까지 하죠, 여기까지. 자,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좋은 밤 되시고요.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십시오.